올소.
예.
예.
그럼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 대담에는 김병수 울릉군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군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여기가 어디죠? 야, 여기가 뭐 라페루즈 리조트라고 하는데요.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공간이 있는 줄도 저는 몰랐는데,
예.
네.
아, 정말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뭐 오늘 김병수 군수님 뵈러 울릉도까지 이렇게 야수와 미녀가 찾아왔습니다. 예.
아이고, 예, 환영합니다.
제가 군수님 뭐 간단한 소개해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울릉군에서 태어난 게 아니고 달성 하빈에서 태어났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대구시 공무원 하시다가 그 울릉군으로 전출을 오셔가지고 지적 계장까지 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럼 엄청 지적 많이 하시겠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울릉군 의회에서 또 울릉군 의원으로 두 번이나 당선이 되셨고, 군의회 의장까지 하셨고, 그리고 지난해 지방자치단체 선거에서 울릉 군수 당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와.
공무원 생활도 오래 하시고 또 이렇게 선출직 단체장으로서 또 울릉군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어떤 모습이 되게 이렇게 좀 힘을 불러 넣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저희가 또 울릉도를 직접 또 찾아왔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와 있는 이곳이 저 뒤쪽에 보면은 또 바위가 하나가 있어요.
예.
바위가 가두봉이죠.
가두봉. 예,
예.
제가 듣기로는 저 가두봉이 곧 사라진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지난 5월 1일부로 울릉공항이 확정됨으로 인해서 저기 절취하는 부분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이 영상이 아주 기록적인 영상으로 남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김병수 군수님과 함께 가두봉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야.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인 토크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미녀 아나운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군수님, 이 군정을 새롭게 이끌어온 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이 소회를 간단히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국민들의 부름을 받고 취임한 지가 벌써 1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울릉도를 잘 보존하고 또 독도를 잘 보존하고 국민들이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난 3월 29일 날 울릉군민의 소원인 일주도로가 준공이 되고 5월 1일부로 울릉공항이 확정되어서 지금 현재 설계 입찰 중에 있습니다. 금년 10월 17일이 되면 공항 사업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군수 취임을 하면서 약속한 주민 숙원 사업인 일주도로와 공항은 결정이 되었습니다마는 주민들의 최대 숙원 사업인 전천후 여객선을 현재 유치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천후 여객선도 몇 달 뒤면은 아마 결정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관광객이 많이 와야지 울릉군은 또 발전을 하고 또 교통편이 하늘길과 바닷길이 같이 열려야 되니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군수님 그래도 이제 그 군정을 지금 1년 정도 맡으셨는데 울릉도 독도 자랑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정말로 울릉도 독도는 전국에서 유일한 미세먼지가 없는 청정지역이라고 자부심을 갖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울릉도 독도에 오시면은 마스크가 필요 없습니다.
예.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청정지역이라고 저는 자부심을 갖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동해 바다를 못 건너겠네, 미세먼지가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니, 저는 태어나서 이 울릉도를 지금 두 번째 방문이거든요.
예.
예,
근데 울릉도가 여전히 낯설고 먼 지역으로 저는 좀 인식이 되고 있긴 한데,
예.
예,
그런데 최근에는 또 관광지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군수님이 보시기에는 이 울릉도만의 이게 매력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울릉도는 제주도와 달리 우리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이 바로 저는 울릉도라고 생각합니다. 울릉도의 자연은 인위적으로 가꾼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형성된 아름다운 관광지가 바로 대한민국에서 제일 관광하기 좋은 곳이 바로 울릉도다. 그렇게 먼저 생각을 하고, 우리 앞으로 울릉도에 오시는데 배길이 정말로 날씨가 나빠서 못 옵니다만은 앞으로는 2025년 항공기가 개항 준공이 되면은 아마 비행기 타고 서울에서 1시간 거리로 울릉도까지 올 수 있어서 앞으로 6년 후면은 정말로 울릉도의 관광지가 탈바꿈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한 100만 명 정도 도전해도 되겠네요.
예, 그때 그 비행기가 정상적으로 다니게 되면은 100만을 초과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군수님 또 희소식 하나 들었는데요.
예,
지금 그 3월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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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일주도로 준공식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게 55년 만에 이렇게 일주도로가 이제 전구간이 개통이 되었는데요.
예, 예, 예.
이로 인한 뭐 변화가 어떤 정도 예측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일주도로가 3월 29일 날 준공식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정말로 울릉도에 대한 홍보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관광객들이 정말로 많이, 많이 찾아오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주민들과 우리 군청 공무원 전 울릉 국민이 합심해서 정말로 깨끗하고 또 친절하고 서비스 마인드를 키워야만 그 다녀가시는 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찾아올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관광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희소식이 또 하나 더 있더라고요.
또 있습니까?
네, 울릉공항 건설 사업이 또 확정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이 공항 건설 후에 이게 울릉도가 어떻게 변화가 될 것 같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현재 6시간, 7시간 걸려야만 울릉도에 관광을 할 수 있는데, 이제는 앞으로 비행기를 타면은 1시간 만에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이 울릉도에 관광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가면은 울릉도가 관광객이 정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관광객 늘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관광객들을 위해서 군수님이 추천하는 울릉도 음식 딱
예. 예.
아, 기대됩니다.
세 가지만
예. 뭐
아,
꼽아주시죠.
하십니까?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약소 불고기가 있습니다.
칙소라고 하죠.
예, 칙소라고 합니다.
예.
칙소는 정말로 우리나라에서 우리 어릴 때 송아지 송아지 얼룩소 하는 그 소가 바로 칙소입니다.
예.
그래서 고기가 조금 질긴 맛은 있습니다만은 구수한 맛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저는 뭐 칙소가 아닌가, 소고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올소.
예.
예.
그럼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또 한 가지는 울릉도의 바다에서 나는 것입니다. 홍합밥.
예.
홍합을 넣어서 밥을 합니다만은 그 홍합밥도 울릉도의 특미 중에 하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따개비 칼국수.
따개비 칼국수.
예, 요즘은 따개비 칼국수가 육지에도 뭐 장사하는 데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울릉도 따개비가 청정해역에서 나기 때문에 제일 맛있다.
예. 예.
그리고 울릉도 자연산 산채 비빔밥이 정말로 맛있습니다.
아, 그럼 매주 한 번씩 드시겠네요.
자주 먹습니다. <laughs> 예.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그 울릉도 오니까 참 정말 공기도 맑고 정말 상쾌하고 좋습니다.
예.
이거 이국적인 풍경도 좋고요.
예. 예.
마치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티라노사우루스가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어떤 원시림 있지 않습니까?
예. <laughs> 예, 예.
나리분지도 그렇고 이렇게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공간인데 2019년에 대한민국 그 환경대상 자원순환 부분에서 대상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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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울릉도만의 생태계랑 이 자연환경 어떻게 보존하시고 또 이렇게 이 자연환경에 대해서 군수의 입장에서 또 이렇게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자연자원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물려줘야 된다는 신념으로 지금 현재 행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그 자연자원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합심하지 않으면은 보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관광객이 많이 옴으로 인해서 쓰레기가 정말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저희들 군에서도 우리 군청 내의 회의실에는 일회용 그 용품을 절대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심지어 제가 가는 식당에도 일회용 용품이 있으면은 다음에 한 번은 더 가지만은 한 번 더 가서 일회용품을 쓰면은 울릉군수는 이 집에 오지 않습니다.
예. 음. 예. 아니면 바로 그래서 깃방망이를 바로 한 대 때리면 안 됩니까?
그래. <laughs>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정말로 다음부터는 내가 안 옵니다. 그 다음에 연락하십시오.
예.
우리는 사용 안 한다고 했을 때 한 번 더 오겠습니다.
어. 예.
그렇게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좀 강한 계도를 하고 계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군수님 너무 짧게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그 뭐 자연 뭐 자생식물원 그리고 전기자동차 이런 부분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추가 설명해 주시죠.
아, 예. 자원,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 먼저 그 자연자원 부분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울릉도 해담길이라고 있습니다.
예.
산책로. 성인봉에서 북면 나리 쪽으로 가는 데는 경사진 부분에 거의 데크로 했습니다.
예.
이 데크를 우리 문화재청과 우리 국유림 관리사업소 산림청과 협의를 해서 그 데크를 없애고 자연적으로 할 수 있는 S자 해담길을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울릉도 독도 그 산림 수목원, 그것도 현재 저희들이 도에서 용역을 해서 울릉도의 그 울릉도 독도를 바라볼 수 있는 곳에 자연 휴양림을 유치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또 우리 공해 없는 울릉도라고 그러는데 전기차 보급이 아마 시군 단위로는 울릉군이 최고 많이 보급되었습니다. 보조금도 정말로 많이 줬고, 그래서 금년에도 한 100여 대 해서 지금 현재 한 400대에서 500대 정도가 있습니다.
예.
앞으로 언젠가는 울릉도에도 수소차나 전기차로 다 바꾸어야만 울릉도의 청정지역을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친환경 행정, 친환경 삶 실천하고 계시는 김병수 군수님 대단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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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지금 2025년까지 군수를 계속 하셔야 되겠네요. 그런 공항이랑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아, 정말로 어려운 질문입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뭐, 거기까지는 정말로, 그때 가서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선 군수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앞으로 남은 3년 열심히 하시면 울릉 국민들이 우리 김병수 군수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뭐 재선 삼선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울릉군을 위해서 많은 또 노력을 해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뭐, 예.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군수님 하여튼 답변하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예.
네, 또 재선 3선을 위해서 또 김병수 삼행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순발력 테스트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재선 가려면 순발력 있어야 됩니다.
그렇습니까?
예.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이거 뭐 좀 해봐야 되는데.
김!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저희는 바로 들어갑니다. 네.
아이고.
김!
김포, 김해, 대구 공항에서
병!
비행기 타고 울릉도 오면
아, 비행기.
수!
수월하게 울릉도에 올 수 있습니다.
아.
예.
와,
와, 야. 군수 아주 훌륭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울릉군을 이렇게 잘 홍보할 수 있는 삼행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아, 예, 예.
진심으로 병인데 비행기에 이래 보네요. 예.
비행기.
약간 변칙 아닙니까?
<laughs> 그래요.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야수 어디 갔지?
예!
어디 갔지? 와!
김병수 군수님 반갑습니다.
우와! <laughs>
야수가 울릉도를 찾아왔습니다. <laughs> 군수님 오늘 특별대담인데 게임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야수님. 예. 예, 합시다.
게임 한번 합시다.
합시다.
군수님, 이 울릉도에 뭐 괴물이 나타난 것 같은데 비상사태 선포 안 해도 되겠습니까?
예. 괜찮습니다.
예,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안 해도 됩니다. 예. 아, 예.
야수가 여기까지 나타나다니.
예.
자, 우리 오늘 울릉도에 왔는데 우리 김병수 군수님 그냥 보내기 너무 좀 이렇게 섭섭해서 게임 한 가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1분 폭탄 돌리기 게임인데요.
예, 그렇게 합시다. 예. 예.
그 울릉도 독도 얘기를 하다가 폭탄이 터지면 노래 한 곡 부르는 걸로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벌칙 받고.
예.
예.
그럼 제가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시작합시다.
독도 하면은 독도 새우
새우.
예.
아, 독도 새우.
가장 맛있죠.
예. 독도 강치.
예.
예.
저는 선플라워 타고 왔습니다.
저는 따개비 칼국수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저는 소고기를 좋아합니다.
예. 이 울릉도에 오니까 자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명이나물도 참 좋아요.
산채 비빔밥 짱!
예. 울릉도에 오시면은 홍합밥도 정말로 맛있습니다.
예.
예.
오늘 물회도 맛있더라고요.
김병수 짱! <laughs>
예. 울릉도 하면은 오징어 아닙니까?
예. 도동도 있고 사동도 있고 저동도 있습니다.
네, 미녀와 야수도 짱! <laughs>
예. 나리분지가 제일 아름답습니다.
예. 일주도로도 생겼습니다.
네, 군수님 짱! <laughs>
예. 비행기도 2025년도 되면은 완공되면 비행기 타고 울릉도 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미녀 야수가 독도에 오니까 독도란다. 울릉도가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걸리신 거예요.
허허허허. 이래 걸리는 게요.
제가 걸렸습니다. 자, 군수님, 제가 벌칙 걸렸는데 그래도 노래는 군수님 노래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전국 유튜버들이 아마 울릉 군수님 노래 듣고 싶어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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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 벌칙 쓰고 리듬 맞추고 춤 한번 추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원래 대머리인데 또 대머리 쓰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김병수 군수님 노래 뭐 하시겠습니까?
고향무정 하겠습니다.
야, 예, 이거 한번 뻑뻑 눌러주십시오. 야, 귀엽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김병수 군수님 노래 부르고 제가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한번 해주시죠.
예. 구름도 울고 넘는,
좋고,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예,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잘한다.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
써, 써, 써.
우리 매일신문이 울릉도에 홍보를 많이 해주시면은 아마 또 울릉도가 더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묻혀있네. 좋고.
오, 대단하십니다.
와, 노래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야,
아이고,
울릉도
독도 좋다.
김병수 좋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
김포 김해에서 다시 한번 더 해야 되나?
병.
아이고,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연습 좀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합시다. 아,
수.
또 뭐고? 네, 알겠습니다. 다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